2025년 2월 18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 말씀으로 배신자를 향한 사랑과 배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주와 선생으로서 그들의 발을 씻겼으니 그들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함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보냄을 받은 자를 영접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의 마음은 심령이 괴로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 심령이 괴로운 이유는 자신을 <coughs> 배반할 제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신을 배반하는 제자가 있으면 이런 괘씸한 놈 하고 화가 나야 되는데 괴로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마음이 굉장히 공감이 갑니다. 괴로우셨을 거예요. 그러고 보면 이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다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하는 제자가 자신을 배신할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또 이 이전에도 계속 말씀하셨어요. 자기를 팔자가 있다. 그럼 조용히 가서 얘기를 하지. 굳이 이렇게 사람들한테 대놓고 얘기할 이유는 뭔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드디어 공개적으로 많은 제자들 앞에서 나를 팔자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요. 괴로워하면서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게 밝은 뭐 화가 나서 뭐 이런 이 말투는 아니셨을 거란 말이에요. 슬픈 표정으로 그런 말투였겠죠.
자, 이렇게 얘기하실 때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궁금하잖아요. 이제 제자들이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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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그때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 누구예요? 이게 사도 요한이에요. 사랑하는 제자. 자기야, 자기. 글 쓰는 자기야. <laughs> 요한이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다라는 이야기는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식사하는 자리란 말이에요. 식사하는 자리인데 이 식사하는 문화가 우리하고는 많이 다른 거야. 이쪽의 나라 옛날 그림들 보면은 식사할 때 어떻게 합니까? 예, 막 제일 편안한 자세로. 거기가 실제적으로 그런 문화가 형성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기대고 이렇게 이제 식사들을 했기 때문에 이런 자세가 나오는 겁니다. 그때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이 무슨 얘기냐면 시몬 베드로가 요한에게 물어봐, 물어봐 이렇게 고개짓하면서 물어봐, 누군지 물어봐. 너 예수님 바로 앞에 있으니까 물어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죠? 하고 물어봐요. 누굽니까? 하고 물어봐요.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떡을 적셔서 갖다 주는 자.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사탄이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아마도 이 이전까지는 갈팡질팡했을지도 몰라요, 가룟 유다가. 그러나 사탄에 완전히 이제 넘어간 상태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사탄을 조심해야 돼요. 사탄을 경계해야 되고. 왜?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옆에 딱 대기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늘 조심해야 됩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을 배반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배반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근데 희한하죠? 아니, 내가 빵을 적셔서 주는 자가 나를 배반할 자다라고 얘기하고 빵을 적셔서 줬는데 아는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본인은 알았을 거란 말이죠. 유다는 알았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이 결국은 다른 사람은 모르게 유다만 알 수 있게끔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용을 다 아니까 지금 이게 예수님을 나중에 유다가 팔고 뭐 이거 다 알잖아요. 그러나 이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지금 이 상황을 잘 모르는 거예요. 잘 모르게끔 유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야. 그러면 왜 그렇게 얘기하셨을까? 유다에게 돌아와, 너 그러지 마, 이런 마음으로 얘기하시지 않았을까요? 그 마음인 거죠. 여러 가지 오늘 그 예수님께서 마음을 심령이 괴로웠다라는 표현도 그렇고, 이렇게 제자들이 모르게 말씀을 하시는 내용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종합을 해볼 때 예수님께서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너 그러면 안 돼 라는 의지를 가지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이들은 이게 못 알아들었어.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를 못 알아들은 거예요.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기 때문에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또 혹은 어떤 사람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못 알아들은 거예요. 그런데 유다는 그 조각을 받고 나갔다는 거예요. 결단을 내리고 나간 거예요. 이제 배신을 완전히 하려고 나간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해 볼까요? 예수님이 제자 중 하나가 그분을 팔 것이라고 증언하시니까 제자들은 서로 누구야 누구야 하고 의심하죠. 예수님은 떡 한 조각을 적셔 유다에게 주시며 그의 일을 속히 하라. 자, 내가 떡 조각을 주는 자가 그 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주셨어요. 자, 이 말씀을 제자들은 명절 물건을 사거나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했다. 다 제자들은 몰랐다. 유다는 알았겠죠. 그래서 유다는 곧 나가니 그때는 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안타까운 것은 주님께서 유다에게 지금 무엇을 주신 거예요? 기회를 주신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 너 그러지 마. 심령이 괴로운 이유가 뭡니까? 너 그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시는데 유다는 그것을 냉정하게 박차고 나갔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어느 순간에 주님 배반할지 몰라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사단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다스리면 우리도 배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어느 누구든 가룟 유다처럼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그것이 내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명심하시면서 정말 우리가 사단의 공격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늘 경계하고 우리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원수 마귀를 이기게 하시고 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